슬림, 오늘은 퀵샌드에서 brainrot들을 구해야 돼.
어? 퀵샌드면 늪지대 아니야?
맞아. 가만히 서 있어도 몸이 모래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이 quicksand에서 brainrot들을 구하는 게임이야.
오, 저기 빠져있는데요.
바로 가보자. 안돼! 트리피 트로피.
얘 왜 이래?
모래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야?
얘네 다 들어갔다.
오, 오,
한번 가볼까? 오, 뭐야?
오,
어? 들어가자마자 우리도 빨려 들어가는데?
안 돼! 나와야 돼!
어? 시간이 정해져 있나봐. 나 들어가 볼게.
어디가, 어디가!
간다!
돌림! 안 돼!
헛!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laughs>
정해진 시간이 있고 그 사이에 구해야 되나봐.
그럼 빨리 달려야겠네?
오케이. 나 피피 감자 구하러 간다.
나 얘 구해볼게.
내가 구해줄게.
오, 오케이!
구출 성공. 그리고 이 brainrot들을 집에 가져다 놓는 거야.
우리 집에 가자!
응? 초당 24달러. 그리고 여기 돈을 먹고 업그레이드 가능. 업그레이드 하면은 돈이 계속 올라가거든?
그러네.
그 다음에 우리의 능력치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나봐.
우리 능력치?
현재 속도 24.
오!
응? 나 25 만들었다.
난 26으로 업그레이드.
슬림, 위에 맵을 보면은 저기 끝에 까만 거 있지?
검정 색깔?
저기까지 quicksand가 있거든?
오!
우리 모든 brainrot을 한번 구해보자고.
그래 보자고.
그럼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만 부탁드릴게요. 다시 brainrot들을 구하러 가자.
오, 좀 빨라진 것 같아.
오오오오. 오? 뭐야?
오, 어디?
슬림, 여기로 와봐. 여기 안전구역 있어.
어, 이 돌멩이 친구?
오, 이렇게 하면은 다시 출발할 수 있나봐.
오, 좋은데?
근데 여기 이상한 표지판이 있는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상어 조심.
으악, 저기 있다!
어디?
저기 저기!
아, 뭐야? 상어도 있네?
뭐야?
오케이. 아! 아, 뭐야? 여기는 움직임이 너무 느려.
상어가 쫓아오고 있어, 돌림!
으아!
오!
휴.
오!
잠깐만, 상어한테 물리면 어떻게 되는 건데?
어떻게 되는데?
우악!
이야! <laughs> 뭐 오히려 좋구만!
아, 날아가 버리네. 오히려 좋아.
오케이.
상어를 잘 활용해야겠다.
<laughs>
나 두 번째에서 구해왔어.
나 바나나 챙겼어.
나는 오랑구티니 아나나시니 250.
난 바나니토 델피니토.
슬림, 저기 두 번째 맵에 가려면 권장 속도가 35래.
35?
35를 만들어주고 가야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35까지 만들고 가보자. 오? 나 딱 맞다.
딱 맞아? 얼마 필요해?
돈 한 번만 더 들고 오면 돼.
오케이.
이걸 가지고 여기다가 35.
됐어.
나 36이다.
가보자. 뭐야?
오로로로로로로로로로.
친구들 진짜 빠르네?
오!
봄바르디노 크로코딜로.
얘 귀엽게 생겼다.
나 가져가다.
난 그렇다면 여기.
같이 가자. 나 기다리고 있을게.
트리피 트리피 트로피 말고. 우와! 상어 온다! 상어 온다! 으아!
<laughs> 나 상어를 이용해서 도망가야겠다.
으아!
오케이.
어?
왜?
두 번 맞으니까 죽었어.
아, 아니야. 시간이 다 돼서 죽었을걸?
아, 그런가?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나는 봄바르디노 크로코딜로
오케이. 안 되겠다. 속도를 업그레이드 해야겠군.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환생이 있거든?
아, 환생도 있어.
환생해버리자. 아, 근데 여기 보면은 환생 재료가 필요한가 봐.
아, 재료가 따로 있는 거야?
리릴리 라릴라. 오케이, 가지러 가자.
릴랄라! 어딨느냐?
어딨냐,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가 안 보이는데?
없는데요?
오, 나 다음 맵까지 한번 가봐야겠다. 상어가 다가온다.
상어님, 저를, 아!
<laughs> 여기는 권장 속도가 60이야, 60.
<laughs> 60이나 돼야 돼.
나 저 의자 가지고 가고 싶은데?
의자?
상어의 도움을 좀 받아볼까?
오케이, 오케이.
아! 술림! 다음 맵에서는 움직이지도 못해. 야! 아야, 물렸어, 물렸어. <laughs> 우린 여기까지밖에 안 되나봐.
나 이거 레어템 얻었어.
왜?
어딨느냐? 이거 봐라.
뭔데?
이거 초당 700이 시작이야.
아, 나도 간다, 나도 간다.
엄청나지?
지금 속도가 너무 느려서 안 되겠다. 일단 환생하기 전에 속도를 많이 올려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우와, 속도가 많이 올라가는데? 나 속도 80!
80이면 돼? 우와!
우르르르르.
<laughs>
<laughs> 가보자. 이제 여기는 쉽게 지나가고 일단 우리는 코끼리를 구해야 돼. 여기 있다. 나 코끼리 발견.
있어?
아, 멀지 않은 곳에 있었네.
오, 환생할 수 있겠다.
괜히 속도를 많이 올렸어. 일단 환생재료 획득해주고.
님 지금 속도 몇이라고요?
저요? 80인데요?
기다려라.
<laughs> 근데 나 환생하면은 다시 0 될 거야.
<laughs>
<laughs> 속도 24. 일단 환생 한번 성공했고요. 여기는 그래도 환생을 자주 해줘야 돼. 술림, 근데 그거 느꼈어?
뭐?
여기 브레인롯들이 엄청 귀엽게 생겼다. 여기 생쥐는 앞니빨이 튀어나와 있고 오랑우탄이도 완전 귀엽게 생겼어.
이거 바나나 델피니토는 돼지코 같이 생겼어.
<laughs> 봄바르디노 크로코딜로도 완전 귀엽게 생겼다.
<laughs> 오, 같은 급이 들어왔대.
같은 급이었다고?
어.
아니야. 우리에겐 아직 부족해.
우리 그까지 못 가지?
<laughs> 저 친구 속도 안 보여 위에? 완전 빠르지?
<laughs> 어.
저 정도는 돼야 돼.
릴릴랄라 보면 나 좀 구해줘.
어? 내가 그러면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나한테 줄 수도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한 마리만 있으면 같이 환생할 수 있네.
좋네!
아, 이런 거였구만. 좋아, 좋아, 좋아.
환생했다.
환생하고 돈 벌어서 멀리 가보자.
이거 내가 가져야지.
그거 가지세요. 8짜리거든요.
아, 이거 버려, 버려, 버려. <laughs>
오케이. 최대 속도 84. 나 다녀올게요.
응?
이번에는 다음 맵 좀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 나 다음 맵까지 올 수 있다 이제.
어, 진짜?
여기 아, 이 고추 칠리 가지고 가고 싶은데?
오! 주황색! 오오오오.
아, 나. 세 번째 맵은 포기입니다. 여기까지 안 되네. 으아, 깨구락. <laughs> 여기는 아직 물인가봐. 그리고 다음 환생 재료는 트로피 갑니다. 나 좋은 거 구해올게.
나 74다.
오케이, 오케이. 오! 여기 보니까 특성도 있어.
특성이 붙었어?
피피키위 레인보우 가지고 간다.
레인보우다. 우와. 상어님, 상어님!
시간이 부족해.
저기 돌림을 쫓아가세요. 으악!
시간이 부족할 땐 여기서 쉬어야 돼.
내가 죽었다. <laughs>
그렇게 가면 모래 속으로 빨려 들어간다고요? 선생님, 근데 그 돈이 너무 안 되는데요?
네?
레인보우라고 다 좋은 게 아니네.
아, 얼마 안 돼?
등급이 줘야 돼, 등급.
아하.
그러면 속도 하나 더 올린다. 나 속도 99.
99?
멀리 다녀올게요. 트로피.
있어?
나 환생재료.
환생재료다.
오케이.
저것도 트로피인가요? 나도!
근데 여기서 보니까 brainrot들이 좀 불쌍한데?
얘네 자꾸 빠져들고 있어.
저기 기린이 울고 있다. 구출해줘야 되죠? 상어한테 물리고 멀리 날아가기.
전 두 번째 환생했습니다.
오케이. 어? 환생했어요 벌써?
예이?
오케이. 저도 환생 갑니다. 환생 성공. 오, 두 번 하니까 돈이 곱하기 2다.
엄청 빨리 모여.
오, 좋아 좋아. 어?
어?
슬림, 혹시 옆집 보여?
응? 옆집?
응. 이 정도 속도로는 아예 안 될 것 같아.
이거 뭐야?
나 이거 하나만 훔칠까?
이거 설마 드래곤이야?
드래곤이 이렇게 많다고요?
하나만 훔쳐.
75B.
오호호.
여기 친구 많으니까 나 하나만 가져갈게요. 399 로벅스
친구 여기 도둑이에요.
가져갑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나중에 돌려드릴게요. 일단 우리 속도가 너무 느리니까 이거 가지고 업그레이드 돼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술림도 잠깐 빌려줄까요?
나 빌려준다고?
어. 이렇게 한 마리만 있으면 우리 둘 다 대박 날 수 있어.
나 줘.
줄게.
Accept.
나 ET 뭐였는데 ET?
벌써?
어.
<laughs>
뭐지? 그러면은 휴대할 수 있는 brainrot를 늘리고 다 뭐 할 수 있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집도 바꿀 수 있나봐.
저거 2층 집이네?
집 환생.
오.
오케이. 두 번째 환생. 세 번째 환생.
어? 돌림!
네?
나 이거 드래곤 배치가 안 돼.
아, 드래곤 안 올라가? 배치 안 되면 다시 돌려주세요. 당신에게 쓸모없는 물건이네요.
이럴 수가! <laughs>
<laughs> 야, 깜짝 놀랬잖아.
나도 놀랬잖아. 오케이! 오, 부자다 이제.
오케이. <laughs> 집 환생 무한으로 되는데?
무한이야?
나 3층까지 만들었어. 드래곤 한 마리만 있으면 이렇게 된다 이거지?
돌림 속도 몇이야?
나 200 맞췄어.
우와, 나 174.
가보자. 200 맞추고 어디까지 가나 보자.
이거 너무 빠른데요?
오도도도도도도. 첫 번째, 두 번째.
오롤로!
일단 여기 쉬면서 가야 돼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오, 여기는 빨간 상어가 지키고 있다.
으아!
<laughs>
으아!
뭐야 얘!
술림, 상어한테 그만 물려.
이거 어떡해? 못 올라가겠어. 와! <laughs> 살려줘! <laughs> 나 도와줘!
술림, 도와줄 수가 없어. 야, 상어는 피해서 와야지.
이게 뭐야?
다시 와보세요.
알겠어.
어? 권장 속도 160.
나 그럼 여기 올라가야겠다. 상어님, 저만, 안 돼요.
<laughs> 술림, 여기로 오세요, 여기. 야! <laughs> 여기 다음에 그러면 커다란 집으로 와.
난 틀렸다. 알겠어.
여기서부터는 전설 등급 나온다. 먹어볼까? 호랑이. 아, 잠깐만요.
호랑이?
아, 잠깐만요. 야, 잠깐만. 상어, 상어, 상어.
우와, 여기 무거워.
아! 야!
안 돼. 집에 올라가고 싶어. <laughs>
상어가 너무 열심히 지키는데?
이 상어 너무 열일해.
재밌다, 그치?
어.
가보자, 가보자.
안 되겠다. 속도를 조금 더 올려야겠어.
속도 더 올릴까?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우리 300까지 만들자.
오케이.
속도를 올려서 300. 됐어? 나 289 됐다.
뭐야?
술림, 우리 망한 거 같은데?
어? 왜?
아까 드래곤 카넬론이 레벨이 엄청 높았었거든.
근데?
너 나갔다 오니까 레벨 1 됐나봐.
그래서 돈이 안 벌리는구나.
아, 돈이 그래서 안 벌리는 거구나.
돌림이 다시 가져가 이거.
<laughs> 주세요, 그러면. 나한테 오면 레벨 돌아오나? 어, 다시 157비로 바뀌었어.
오.
휴, 다행이다. 술림, 그러면은 술림 놔두고 나 혼자 갈게요.
전 이거 컨트롤도 잘 못하겠는데요.
오케이, 300으로 간다.
오케이.
오, 또. 일단 집까지 도착하고 여기서 한번 쉬어줘.
오. 중간까지 갔네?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다음은 거대한 건축물들이 많다.
그래?
양탄자.
오.
어? 여기부터 신화가 나오나봐.
신화 등급?
어, 몇 마리 훔쳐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클리타 자전거. 잠깐만, 상어가 지키고 있거든? 나 두 마리 들 수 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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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오오. 들고 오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어, 저기 보인다, 보인다.
일단 좀 쉬면서 갈게요.
어?
됐어. 오케이. 데리고 왔습니다.
이야! 상어님! 저 돌림 좀 보세요!
<laughs> 훔치기 성공.
뭐 훔쳤어?
이거는 너랑 닮았으니까 선물로 드릴게요.
이게 귀엽다.
귀엽지?
얼마 벌지 얘는?
나는
200.
나 우리 닮은 것만 들고 왔어.
돌림 보자. 어, <laughs> 그러네?
얘는 나 닮았는데? <laughs> 좀 발냄새나게 생겼다, 그치?
<laughs> 얘 귀여워. 그래도 다람쥐 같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오른쪽에 인덱스에 보면은 등급이 나와 있거든?
오.
내가 지금 신화 들고 왔잖아, 그치?
신화 들고 왔지?
그 다음 비밀. 그 다음이 신이야.
비밀. <gasps>
오케이, 다녀올게요, 그러면.
비밀 다음 신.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는 비밀 등급으로 한번 간다. 기다리고 계세요, 술림. 또, 뭐야?
오, 멀리 갔다.
여기 강아지가 있는데?
강아지?
뭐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무슨 등급이지? 오, 비밀 등급이다.
진짜?
나 왔어. 잠깐만.
위에 맵 보면은 내가 중간 이상으로 왔잖아.
응.
여기 비밀 등급이 있다. 이거 애석시 같은데?
애석시가 있어?
오, 가져간다, 가져간다.
거긴 상어 없어?
오, 상어 있어. 여기는 까만 상어가 있는데?
갈수록 힘들어지는구만.
완전 무섭게 생겼어. 누군데? 오, 나 사우르. 비밀 2마리. 3마리까지 되나? 오, 나 2마리 가지고 갈게요.
응?
비밀이고 술님 드릴게요. 술님, 근데 주황색에서 뭐하고 계세요?
저 지금 안전구역에 있습니다.
아, 나 상어한테 맞았다.
<laughs> 오, 저기 있다, 저기요.
상어를 좀 조심해야 돼.
나도 따라간다.
우와, 왔다! <laughs>
오이!
너 부자 만들어줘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밀 한 마리 더.
오, 두 마리야.
다시 사냥 갑니다. 여기서는 속도를 더 올려야 되나봐. 일단 300까지 어디까지 가나 볼게.
응.
어? 갓등급이 7초 뒤에 나온대. 가볼까?
오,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상어님, 공격하지 마세요. 어? 갓등급 나왔다. 나 가지고 올게. 어? 여기서는 나도 움직이기 힘들어.
진짜?
어, 쟨가? 근데 상어가 진짜 무섭게 생겼어. 너야 갓등급? 아, 오. 술님, 나 여기서 움직일 수가 없다.
왜?
여기는 까만 곳은 아예 움직일 수가 없어.
늪이 엄청 심한가 보네?
오, 장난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비밀 등급 더 가지고 갈게.
오케이.
어? 여기도 레어가 나오네? 오랜만에 만나는 뿌르르 뿌르르 파타핌.
뿌르르 뿌르르 뿌르르.
우와, 여기서는 뿌르르 뿌르르 파타핌이 비밀 등급이야. 오, 발레리나 카푸치나.
오케이.
예쁜 애들이 다 비밀 등급이네. 술님, 제가 갑니다.
오십시오.
오토토토토토토토토. 상어들을 다 피하고 가지고 갑니다.
그래도 안전구역이 있어서 좋다, 그치?
오케이, 획득 구출 성공. 이거 봐.
아, 귀여워!
귀엽게 생겼지?
어.
제가 드릴게요, 다. 그리고 저기 가려면은 속도가 더 필요해. 여기다가, 응? 브레인롯 몇 마리까지 되는 거야? 어? 나 max로 다 올렸다.
오, 진짜?
어. 그리고 속도도 334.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이제 검은 구역까지 갈 수 있어?
한번 가볼게.
오케이.
갑니다. 드래곤 한 마리 훔쳤더니 다 할 수 있네? 근데 아까 저 친구한테 돌려줘야 돼, 알지?
<laughs>
<laughs> 까만 상어 만들었다. 오! 라바카!
라바카.
나 많이 들고 갈 수 있거든?
몇 마리까지 돼? 아, 무거워서 들고 올 수 있어?
아, 상어가 계속 물어.
<laughs> 우와, 보라색까지 갔다.
오!
우와!
<laughs> 나 물에 빠졌다.
물에 빠졌다고?
저기 보니까 빠지는 곳이 있네.
아, 함정이 있어.
저기는 못 갈 것 같은데요? 술님, 저기는 속도가 아주 많이 필요합니다.
응? 돈을 많이 벌어서 갔다 오십시오.
다시 한번 다녀와 볼게. 나 여기 이상한 공간을 봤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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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뭐야? 럭키블럭도 있어.
오, 진짜 블럭도 있어.
오케이. 그리고 저쪽에 끝에 보면은 여기서 구할 수 있다.
오.
누군데? 이거 사람이야? 아, 뭐야, 이거 사람이네. <laughs> 나 brainrot인 줄 알았어.
<laughs>
나 지금 위에 보면은 아직 더 멀리 가야 돼.
지금은 초록색 제일 윗단계.
위에 보이지?
어.
일단 그러면 신화적. 오! 라그란데 있다.
오.
이것도 가져가고. 오, 나왔다. 까만 곳에 나왔거든?
응응.
먹고 올게. 럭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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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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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laughs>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상어가 너무 잘 지켜.
속도가 빨라도 문제네?
아니, 내가 속도가 느려, 여기서는.
아, 그래?
다시 한 번 더. 아, 아, 야, 네.
<laughs>
상어가 계속 무는데요. 아, 이거 lucky block 궁금했거든?
오.
Lucky block 가져갈게.
알겠어.
오, 상어 무서워. 신화 lucky block도 있어. 아, 종류별로 다 있는 거구나.
오, 다양하긴 하네.
데리고 갈게요. 오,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아, 여기도 있어, lucky block.
오케이, 나 가지고 왔다. 이거 한번 열어볼게.
응?
뭐가 나오는 거지? 2층 가서 열어야겠다. 아, 빨라 빨라 빨라. 오른쪽에 보면은 속도를 끌 수 있고.
응?
오! 갓등급 lucky block이었어 이거.
같은 급이야?
나 나왔다.
뭔데, 뭔데?
어, 뭐야? 응?
뭐 나왔어?
나 신등급 2개 얻었다.
에?
뭐야, 좋은 거 들고 왔었잖아.
갑자기?
이거 내가 선물해줄게.
어, 나 가볼게.
잡잡잡 사우르랑 치클레타 나왔어. 내가 이거 2개 선물해줄게. 여기 있어.
오!
갓등급이라고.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어때? 얘들 업그레이드 하면은 그래도 돈 많이 벌릴걸? 이거 하나 더 가져가세요. 잠깐만요.
그거 훔친 거 아니지?
훔친 거 아니야. <laughs> 아, lucky block에서 더 잘 나오네.
럭키블럭이 엄청 꿀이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속도 더 업그레이드 해보자. 나 344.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344?
잠깐만, dragon 하나 먹고. 오케이, 347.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저 다녀올게요.
예.
오도도도도도. 그리고 아까 그것 좀 구해줘.
뭐?
하마.
하마 없던데?
하마가 안 보이네? 저 다녀올게요.
예히.
일단 여기를 지나고 여기도 지나고. 오! 6, 7 비밀 등급 두 마리나 있네?
6, 7.
그래도 갓등급 얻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내가 그러면 환생재료를 찾아볼게.
오케이 오케이. 나 여기 까만 곳 가보고 싶은데? 권장 속도 300 간다! 오, 이제 나 지나갈 수 있나봐.
오!
근데 저기 반대쪽으로 점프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블랙이다!
오, 거의 다 왔어. 아, 여기가 마지막이네. 오.
끝이야? 끝은 어떻게 돼 있어?
저기네 달리기 속도가 안 되면 못 가. <laughs>
아예 못 가. 오.
여기 1등 친구랑 나 다녀올게.
오, 오케이, 오케이.
오, lucky block. 아, 술림, 여기네 lucky block을 무조건 먹어야 돼.
럭키블럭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오, 저 친구도 lucky block 가져간다.
나 봤어.
오.
여기 멍멍이 위에 올라갈 수 있나? 오!
멍멍이 위에 올라갈 수 있다. 뭐야? 오케이, 오케이. 저기 뭐가 막 생기고 있거든?
응.
근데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아.
근데 저 1등 친구 진짜 열심히 한다.
완전 열심히 해.
한시도 안 쉬고 하고 있어.
오, 갓등급, 갓등급. 럭키블럭? 내가 가져갑니다. 오케이. 나 한 마리 더 먹었어. 근데 여기 있는 신성 등급은 어떻게 얻는 거지? 오케이. 하나 더 나왔다.
검정색에 가도 없어?
아, 뺏겼어, 뺏겼어, 뺏겼어.
어.
아니다, 안 뺏겼다, 안 뺏겼다. 내가 가져갈게요. 갓등급 3개. 야! 아, 나 맞았어!
안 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나의 경쟁자가 생겼다, 여기에. 오케이. 살아났고 다시 가지고 갈게요. 3개. 여기 쉬어야 돼, 쉬어야 돼. 오케이. 술님, 제가 갑니다.
오세요, 오세요.
갓등급 3마리. 오, 날 지키고 있어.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헛, 헛. 뒤에 따라오고 있지?
오, 빨라, 빨라, 빨라. 오, 빨라, 빨라, 빨라.
오도도도도도. 오케이.
오호.
<laughs> 가지고 왔다. 너도 한번 열어볼래?
어.
그러면 술림 행운 테스트 갑니다. 오! 첫 번째는 잡잡잡 사우르.
잡잡잡잡.
짭짭짭짭. 좀 새로운 것 좀 뽑아보세요, 똥손님. 어, 뭐야, 갑자기 죽었어.
나 리스폰 안 되면 이게 설치가 안 돼.
아, 그렇구나.
어? 하나가 사라졌어.
아, 선생님.
럭키블럭 하나 어디 갔어?
제가 열심히 구해온 건데 한 마리는 뭐 나왔는데?
한 마리 설치해볼게.
열어보세요. 다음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빨리 좀 하세요.
으아! 이거 렉이 너무 많다고!
아, 뭐야, 똥손.
또 잡잡이야?
또 잡잡잡 나왔거든요.
아, 정말. <laughs>
이제 여기 있는 마지막 구역만 가보면 돼. 그러면 이 게임은 끝이다.
돌림 어디 있어?
80T.
아, 돈 벌었어?
나 352야.
오,
그러면은 여기 로벅스 좀 써가지고 속도 더 올려볼게. 362, 372.
72?
이 정도면 되겠지? 오, lucky block 하나 더 있다. 오케이.
있어, 있어?
근데 lucky block을 하나 들 때마다 속도가 5씩 느려지거든?
아, 무게감 때문에.
그치? 나 일단 저기 갔다 올게. 헛! 10초 안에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 뭐야? 속도 안 된다.
안 돼?
술림, 아무래도 저기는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야 갈 수 있나봐.
한참 걸리겠네.
그리고 여기서 멀리서 보면은 brainrot이 안 나와 있어.
아, 진짜?
신성. 여기 있는 거는 진짜 안 나오는 건가 봐.
에이.
이 정도면 다 했는데?
<laughs>
오케이. 퀵샌드 브레인롯 마스터했다 이제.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 오케이.
어?
오.
나 6마리 들었거든?
오이?
럭키블럭 가지고 갈게요.
빨리 오세요.
야, 이거 전부 다 같은 급이야. 이제 술님한테 맡기지 않겠다. 잠깐만, 쉬었다가 쉬었다가. 오케이. 쉬었다가.
우와, 저게 뭐야? 6개!
오호호!
에이, 돌림이라고 좋은 거 나올 것 같아?
하나씩 열어볼게요. 아! 또 잡잡잡.
찹찹찹! <laughs> 오!
<laughs> 이번에는 오! 맞대! 오, 나왔다.
근데 마테오가 잡보다 더 적게 벌어.
아, 더 안 좋은 거네? 오케이. 다음은 아!
마테오!
<laughs> 왜 이렇게 똑같은 것만 나오지?
<laughs>
잠깐만. 제발! 다른 거 나오게 해주세요. 오!
오!
신등급 9M?
그게 우와!
우와! 골드 등급 나왔어. 치클레타 자전거.
다음은?
좋은 거 나왔는데요? 오케이!
마테오.
마테오 3마리나 나오다니.
이제 마지막이지?
<laughs> 아니, 없는데요?
아, 이게 마지막이야?
어. 나 그러면은 돈 먹고 마지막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만 확인해 볼게.
멀리 멀리 한번 가봐.
최대한 멀리. 어, 한 번 더 할 수 있어. 나 지금 속도 373.
이야.
다녀올게요. 쉬었다가 갑니다. 헛! 호도도도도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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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는 점프맵 해야 돼.
오!
아, 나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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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간다! 오케이.
오!
마지막 단계.
<laughs>
퀵샌드에 빠져서 사망. <laughs> 여기 속도가 훨씬 더 높아야 갈 수 있나 봐.
돌림 사망!
아예. <laughs> 그럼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여기 와서 브레인롯들을 구해보세요. 아이, 저리 가세요.
<laughs>